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윤지연입니다. 당진시 전 현직 사회단체장 100여 명이 기자회견을 갖고 지역 현안에 대한 청원서를 산업통상자원부에 제출하기로 했습니다. 장기간 방향을 잡지 못하는 중요 지역 현안과 지역 갈등의 고조화로 인해 청원서를 제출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민지 기자입니다.
당진시 전현직 사회단체장 100여 명은 20일 당진시청 브리핑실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송전선로, 발전소, 석문산단 등 지역 현안에 대한 청원서를 산업통상자원부에 제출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당진 에코파워 석탄화력발전소는 정부 전원개발 사업추진 심의위원회에서 실시 계획이 심의 가결된 상태에서 장관 승인 후 고시 절차만 남은 상황입니다. 이에 당진시 전현직 사회단체장은 중요 지역 현안이 장기간 방향을 잡지 못하고 지역 갈등만 부추기고 있어 이와 관련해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등에게 청원서를 제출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청원서에 따르면 첨예한 대립을 종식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국책사업으로 합법적 절차에 따라 실시계획 승인 심의를 통과한 당진 에코파워 발전소의 조속한 승인 고시를 청원했습니다. 또한 인구 밀집지역 송전선로 지중화 및 한전 북당진 변환소 민사소송의 즉각적인 취하와 현재 22% 분양에 불과한 석문 국가산업단지 분양 활성화를 위해 산자부에게 기업 유치에 적극 나서달라고 청원했습니다. 이 밖에 김홍장 당진시장과 어기구 국회의원, 이종윤 당진시의회 의장에게도 함께 보내 당진 에코파워 발전소를 수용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문을 발표한 김종식 당진시 개발위원장은 당진시는 초대형 발전소 건립과 송전선로 건설로 시민의 피해가 막중하지만 국가전력사업에 20년간 묵묵히 기여해왔다며 중앙정부도 국가사업을 위해 묵묵히 인내해온 당진 시민의 고충을 이해하고 폭넓은 배려를 해줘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JIB뉴스 김민지입니다.
신평농협 최기환 조합장은 행담도 휴게소 내 당진시 로컬푸드 행복장터를 정식 개장해 당진 지역의 쌀과 과일 등 신선 농산물을 비롯해 충남산 농특산물과 가공식품 등 1,300여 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일방송 아나운서 윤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합장님. 네, 이거 로컬푸드 행복장터가 이번에 그랜드 오픈을 했는데 혹시 언제 한 거예요?
이 행담도 우리 로컬푸드 매장은 전년도 4월 14일 날 가오픈을 해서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금년도 4월 7일에 대그랜드 오픈을 했습니다.
그럼 이곳에선 어떤 품목들을 판매하는 건가요?
우리 그 행담도 로컬푸드 매장에서는 매장에 들어오시면 1차적으로 충청남도 6차 산업관이 있습니다.
네.
6차 산업관과 충청남도 사회적 기업에서 만든 제품이 한 45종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 농가들이 만들어낸 신선 채소를 비롯한 1,300여 종의 농산물로 만든 가공품들이 있습니다.
이곳 장터는 지하와 1층으로 조성되어 있어 당진 지역 쌀, 채소, 과일 등 신선 농산물을 비롯해 충남산 농특산물과 가공식품 등 1,300여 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장터는 임시개장 상태였던 지난해 전국 휴게소 로컬푸드 매장 중 매출 1위를 기록하기도 하였으며 앞으로 판매 실적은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이곳 지하 1층은 전통 발효식품 가공 및 체험장이라고 하는데 무엇을 하는 곳인가요?
우리 농산물을 6차 가공하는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이곳에서는 쌀국수, 그다음에 참기름, 들기름, 두부, 또 가래떡 등을 만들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이 행담도에 있는 당진시 로컬푸드 행복장터의 특징이 있습니다.
네.
뭐냐면 그동안의 로컬푸드는 우리 1차 농산물을 가지고 와서 판매해주는 역할을 했어요.
네. 네.
근데 우리 1차 원물 농산물을 받아서 아까 보신 체험 가공시설에서 가공하면 6차가 됩니다.
아, 네.
1차 농산물을 판매도 해주고 6차 가공까지 해서 판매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이곳이 다른 농산물 판매장보다 로컬푸드 판매장보다 틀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행복장터 지하에 개설한 전통식품 제조 가공시설은 농업체험의 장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곳에는 고추장, 참기름, 우거지 등을 만드는 시설이 들어섰는데 고객이 직접 체험한 후 만든 식품을 집으로 가져가거나 배달해주는 시스템으로 운영됩니다. 특히 이곳에 마련된 시농특산물 판매관에서는 해나루쌀과 해나루 사과주스 등 지역 농산물과 가공품 20여 품목에 수도권 소비자 공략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JIB뉴스 윤지연입니다. 당진시가 당진에 주소를 둔 대학생들이 학자금 대출에 따른 이자 부담 없이 학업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경제적으로 어려운 지역 대학생들에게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도에 홍미소 기자입니다.
당진시가 당진에 주소를 둔 대학생들이 학자금 대출에 따른 이자 부담 없이 학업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당진시는 한국장학재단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대학생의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 사업을 공동으로 추진하기로 합의했는데요. 이번 협약은 당진시가 지난해 제정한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 조례의 후속 조치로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이 본격화되면 경제적으로 어려운 지역 대학생들에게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협약에 따른 학자금 대출 이자 지원 대상은 2016년 2학기 이후 한국장학재단으로부터 학자금 대출을 받은 당진 지역 대학생이며 이들에게는 신청 접수 학기부터 졸업 시까지 대출 잔액에 대한 이자 전액이 지원됩니다. 학자금 대출 이자 지원은 매년 5월에서 6월과 10월에 신청을 받아 매년 7월과 10월에 당진시가 직접 한국장학재단 상환계좌로 입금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올해에는 내달 중 당진시가 홈페이지에 관련 사항을 공고한 뒤부터 신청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이번 학자금 대출 이자 지원을 시작으로 앞으로 당진시가 지역 청년들의 시장 참여 활성화와 새로운 청년 정책을 펼쳐나가길 바랍니다. JIB뉴스 홍미소입니다.
4월 18일 오전 7시 40분경 충남 서산시 대산항 및 당진시 삼길포항 부근 해상에 기름띠가 부분적으로 퍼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에 평택해경은 방제정과 순찰정 등 3척을 현장으로 파견해 약 3시간 만인 오전 10시 50분경 기름띠를 제거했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홍미소 기자입니다.
평택 해경에서 4월 18일 오전 7시 40분경 충남 서산시 대산항 및 당진시 삼길포항 부근 해상에 폭 30m, 길이 500m 정도의 은빛 기름띠가 부분적으로 퍼져 경비정 등을 동원해 방제 작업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충남 서산시 대산항 부근을 항해하던 선박으로부터 평택해경 대산해경센터를 경유해 신고를 접수한 평택해경은 방제정, 순찰정 등 3척을 현장으로 파견해 소화포와 선박 스크류 등을 사용해 기름띠를 제거했습니다. 이에 해상에 퍼진 기름띠는 약 3시간 만인 오전 10시 50분경 제거됐습니다. 한편 평택해경은 유출된 기름띠가 더 있을지도 모른다고 판단해 경비함정을 동원해 대산항과 삼길포항 부근 해역에 대한 광범위 수색 작업을 진행한다고 전했습니다. 평택해경은 부근 해상을 항해하는 선박에서 기름띠가 유출됐을 것으로 추정하고 목격자, 신고자 등을 상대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JIB뉴스 홍미소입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주최한 꽃차 소믈리에 자격증 과정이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꽃차 소믈리에 교육과정에서 완성된 200여 점의 꽃차는 오는 5월 4일부터 개최되는 농심체험 한마당에서 야생화 꽃차 전시회도 출품하게 됩니다. 보도에 김민지 기자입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주최해 개강한 꽃차 소믈리에 자격증 과정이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연 속의 다양한 꽃을 우려내 각각의 향과 빛깔로 하나의 예술품으로 거듭나는 꽃차. 꽃차 소믈리에는 일상 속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담아낼 수 있고 마음을 안정시켜줄 뿐만 아니라 피로도 풀어주는 효능까지 있어 최근 웰빙 열풍을 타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꽃차 소믈리에 교육과정은 신청 접수 3시간 만에 30명 정원을 모두 채울 만큼 교육 전부터 인기가 대단했는데요. 이번 교육은 이달 26일까지 총 5회에 걸쳐 진행 중으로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꽃 외에도 약용으로 쓰이는 산야초에 대한 교육도 함께 진행해 수강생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수강생들은 약용식물과 차나무에서 딴 잎을 이용해 음료를 만드는 과정인 제다의 기초 등 우리 식물을 이용한 전통차 문화를 배우면서 교육생이 직접 꽃차를 만들어 볼 수 있는 실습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양갱 만들기 실습도 함께 진행되고 있어 많은 수강생들이 다양하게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과정을 모두 이수하면 꽃차 소믈리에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받을 수 있어 수강생들의 열의도 매우 뜨겁습니다. 꽃차 소믈리에 교육과정에서 완성된 200여 점의 꽃차는 오는 5월 4일부터 7일까지 4일간 개최되는 농심체험 한마당에서 야생화 꽃차 전시에도 출품하게 됩니다. JIB뉴스 김민지입니다.
충남의 제주도라고 불리는 당진시 솔매성지가 노란 유채꽃으로 아름답게 물들어 있습니다. 이곳은 20일부터 30일까지 열흘 동안 유채꽃 관람 행사가 이어집니다.
지난 2014년 프란치스코 교황이 방문한 곳이자 한국 천주교의 요람인 충남 당진의 솔매성지에 유채꽃이 만개했습니다. 솔매성지는 한국 최초의 사제 김대건 신부의 탄생지로 지난 2014년 8월 이곳에서 열린 천주교 아시아 청년대회에 참석하기 위해 프란치스코 교황이 방문하면서 더 유명해진 곳입니다. 오는 20일부터 30일까지는 유채꽃 관람 행사가 이어지는데 별도의 큰 이벤트 없이 진행돼 차분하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참여하기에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2014년 천주교 아시아 청년대회가 열렸던 장소에 조성된 유채꽃밭은 약 7,000평 규모이며 이곳에는 포토존과 산책로가 함께 조성돼 있습니다. 이곳은 당진 솔매성지입니다. 이렇게 많은 유채꽃들이 노랗게 물들어 있는데요. 봄이면 솔매성지 뒤편으로 유채꽃을 대단위로 심어 관광객들의 발걸음을 설레게 합니다. 또한 이곳은 자유롭게 누구나 관람이 가능하며 프란치스코 교황 내한 당시의 사진들이 곳곳에 있어 이것을 찾는 재미도 있고 교황 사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최초의 사제인 김대건 신부의 모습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봄이 가기 전 솔매성지에 피어난 유채꽃과 소나무길을 걸으며 봄나들이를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 JIB뉴스 윤지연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출근길도 미세먼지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곳곳에 구름이 많이 끼겠는데요. 내일은 경상도에 오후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오늘 충남도도 구름이 많겠습니다. 충남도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상 4도에서 8도, 낮 최고기온은 영상 17도에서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오늘 당진의 아침 기온 영상 7도, 낮 기온 영상 16도로 어제와 비슷하고 평년 기온을 밑돌겠습니다. 오늘 서산의 아침 기온 영상 6도, 낮 기온 영상 17도, 홍성의 아침 기온은 영상 10도, 낮 기온은 영상 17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아산의 아침 기온 영상 7도, 낮 기온 영상 17도, 예산의 아침 기온은 영상 7도, 낮 기온 영상 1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남도는 대기의 흐름이 원활해지면서 미세먼지 농도도 차츰 낮아지겠습니다. 이번 주말 동안 경상도에만 비가 조금 올 뿐 대체로 맑고 포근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근린생활시설 분양. 충남 당진시 석문면 교로리 100-75번지 38,000평방미터의 대단위 근린시설을 분양합니다. 분양문의 010-4448-3123, 010-4448-3123. 분양문의 010-4448-3123, 010-4448-3123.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부러지고 손등이 갈라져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